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김한글 전도사입니다. 한 주 동안도 잘 지내셨나요? 전도사님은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이 사진들과 댓글들을 보면서 아, 우리 친구들 말씀 열심히 들었구나. 또한 우리 친구들 각 가정에서도 열심히 예배드리고 있구나. 전도사님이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진 보내주신 친구 계속해서 2달란트씩 적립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지난주 유튜브 댓글 이벤트 정답이 뭐였을까요? 예, 그렇죠. 바로 요셉의 형 유다가 우리 그러지 말자고 말렸었죠. <clears throat> 자, 우리 모든 두 개 다 한 친구들에게는 무려 4달란트를 적립해 드리면서 오늘의 말씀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 제목은요, 바로 정말 혼자인가요? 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우리 요셉의 이야기를 다시 계속해서 진행해 보면서 오늘의 말씀을 한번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보트 피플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우리 말로 바꾸면은 배에 탄 사람들이라는 뜻인데요. 잠깐 간단히 듣기에는 배를 타면서 그냥 즐겁고, 즐겁고 평안한 그런 여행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이 보트 피플의 뜻은요, 그와 정반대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박해와 죽음을 피해서 바다를 통해서 탈출하려는 그런 사람들을 부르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라의 전쟁과 같은 큰 일이 발생했을 때요, 더 이상 살 수가 없을 때 목숨을 걸고 배 하나, 보트에 타고 그냥 바다로 떠나는 거죠. 이들은 죽음을 피하기 위해서 작은 배에 몸을 맡기고 바다로 나가지만 그곳에는 수많은 위험이 있습니다. 큰 파도가 덮칠 수도 있고요. 고래나 상어 같은 큰 물고기들을 만날 수도 있고 해적을 만나 잡혀갈 수도 있어요. 실제로 너무나 많은 보트 피플들이 다른 나라에 도착하기 전에 목숨을 잃는다고 합니다. 깊고 넓은 바다 위에 있는 이 보트 피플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앞을 보아도 뒤를 보아도 끝없는 바다를 보면서 두렵고 불안한 마음을 떨치기 굉장히 어려웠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은 때로 스스로를 이런 바다 위에 홀로 떠있는 보트 피플처럼 느낄 때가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나의 처지를 생각하면서 어떻게 이 일들을 해결해야 할지, 누구에게 도움을 구해야 될지 알 수 없다고 생각될 때가 있어요. 보트피플처럼 너무 많은 위험들이 내 앞에 있다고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큰 어려움을 만나서 깊고 어두운 바다 위에 둥둥 떠 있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약해질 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오늘 창세기 39장에 나오는 요셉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심을 믿으라. 네, 오늘의 말씀 포인트를 가지고 계속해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들은요, 자신의 꿈을 자랑하듯 말하는 요셉을 많이 미워했었죠. 형들은 요셉에게 복수하려는 마음을 품었고요. 결국 요셉을 이스마엘 장사꾼들에게 팔아버렸습니다. 형들에게 버림을 받은 요셉, 낯선 땅 애굽으로 팔려갔습니다. 그리고 왕의 신하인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종으로 일하게 되었어요. 아버지의 집에서는 특별한 사랑을 받았던 소중한 아들이었던 이 요셉이요, 이제는 남의 집에서 힘들게 일하는 종이 되었어요. 보디발 장군의 종이 된 거죠. 이제는 가고 싶은 곳에 마음대로 갈 수도 없고요. 하고 싶은 일을 마음대로 할 수도 없는 그런 힘든 처지가 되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요셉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뭐라고요? 아, 네네네. 잘 들었습니다. 요셉은 포기하거나 도망치지 않았어요. 오히려 요셉은 주인 보디발이 맡긴 일에 최선을 다했던 겁니다. 요셉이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바로 요셉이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었기 때문에 요셉은 좌절하지 않고 모든 일에 최선을 다했어요. 그러자 요셉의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요셉을 보디발도 특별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요셉을 총무로 삼아서 집안일을 모두 맡겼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형통한 사람 요셉이 집안일을 맡자 보디발의 집안도 형통해지고 집안의 재산도 굉장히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다 어느 날 보디발의 아내가 일을 너무 열심히 잘하고 집을 훌륭하게 이끌어 나가는 요셉을 보면서 유혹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 계속해서 요셉, 내가 당신을 좋아해요. 우리들이 은밀하게 사랑합시다. 은밀하게 사귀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 유혹을 하는데 요셉이 당시 보디발이니까 장군이었으니까 아내가 굉장히 이뻤겠죠. 그러니까, 그럼 우리 사랑할까요? 사랑할까요? 사랑할까요?
안 돼!
이렇게 한 게 아니고요. 요셉이 말합니다. 안 됩니다. 주인님이 집안의 모든 것을 저에게 맡기셨지만 당신은 나에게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이 하나님 앞에서 이런 나쁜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단호히 거절을 했거든요.
결국 화가 난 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저 사람이 나를 겁탈하려고 그랬어요. 저 사람이 나를 강제로 추행하려고 그랬어요. 이렇게 누명을 씌워가지고 요셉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지하의 어두컴컴한 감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이제 주인의 인정을 받는 총무에서 감옥에 갇힌 죄수가 되었습니다. 성폭행범이 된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감옥에서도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요셉은 감옥에서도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고 감옥의 모든 일을 관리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감옥에서조차 인정을 받아가지고 그곳에서 많은 일들을 관리하는 사람이 된 거죠. 왜냐? 하나님이 함께 하셨으니까요. 하나님은 이 감옥에서조차도 요셉이 형통하게 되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 바로 왕의 술을 맡은 관원장과 왕의 떡을 맡았던 이 관원장이 함께 죄를 지어서 감옥에 오게 되었는데요. 이 당시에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은요, 이제 왕이 떡이랑 술을 먹기 전에 왕을 당시에 독살하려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떡이나 술에다가 독을 넣어놓을 수 있으니까 그것들을 관리하고 먼저 먹어보는 굉장히 중요한 관리였어요. 그런데 그 둘이 죄를 지어서 지금 왕의 가장 가까이 있었던 그런 관리인데 어느 날 요셉이 있던 감옥에 들어오게 된 겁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들이 각자 다른 꿈을 꾸고 그게 무슨 뜻인지 궁금하고 있었는데 요셉이 내가 하나님께 해석을 받을 수 있으니까 저에게 그 꿈을 말해봐 주세요 라고 요셉이 말했어요. 그러니까 그 둘의 관리는 각자 자신들이 꾼 꿈의 의미를 말해 주었는데요. 먼저 술 맡은 관원장은 사흘 안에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게 될 꿈을 꾸었다고 요셉이 말해주었습니다. 떡 맡은 관원장이 꾼 꿈을 듣자 요셉은 사흘 안에 아쉽게도 당신은 처형을 당하게 될 것이에요 라고 말했어요. 요셉은 이런 꿈을 해석하면서 술 맡은 관원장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당신의 일이 잘 해결되면 저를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억울하게 이곳에 있으니까 이 누명을 벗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왜냐하면 이 관리는 다시 왕에게 가장 친한 그런 관리로 돌아가게 될 것이니까요. 하지만 술 맡은 관원장은 약속대로 사흘 뒤에 무사히 자신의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서 당시 왕의 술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요셉의 부탁을 기억하고 있었을까요? 기억했다면 정말 좋겠지만 까맣게 그냥 나 죽다 살아났네 이러면서 그곳에서 그냥 2년이나 그냥 평소와 같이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애굽의 왕 바로가 이상한 꿈을 꿉니다. 그리고 그 꿈이 얼마나 흉측하고 이상했던지 이 왕의 머리를 떠나질 않았습니다. 이 이집트의 왕을 바로라 그러는데요. 이 바로는 꿈을 해석하기 위해서 애굽에서 가장 똑똑하고 지혜 있는 사람들과 점을 가장 잘 치는 사람들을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그 꿈을 제대로 해석할 수가 없었는데요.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 왕의 옆에 있다가 맞다! 감옥에서 나의 꿈을 해석해 주었던 그 요셉이 있었지? 하고 떠올려가지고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합니다. 왕이시여, 제가 2년 전에 감옥에서 꿈을 꿨는데 그 사람이 그 꿈을 해석해 준 대로 제가 왕의 곁에 다시 무사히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받았던 이 귀한 아들 요셉이요, 다른 나라로 팔려가서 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인의 인정을 받던 이 종에서 억울하게 감옥살이까지 하게 되는 죄수가 되었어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수 없다 고 고백하고 좋은 일을 했는데도 말이죠. 그리고 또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잘 해석해 주었는데 그때 이제 드디어 나도 누명을 풀고 이 감옥에서 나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아무런 도움도 받지 못하고 그 관리가 까맣게 잊어버려가지고 무려 2년이나 더욱더 그 감옥에, 지하 감옥에서 언제 나갈지 모르는 비참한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아마 평생 이 감옥에서 난 살다가 죽을 수도 있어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이 요셉의 처지가요, 마치 전도사님이 처음에 얘기했던 이 보트 피플들 같지 않나요? 아무리 가도 육지가 보이지 않고 얼마나 더 가야 이 바다가 끝날 수 있는지 알 수도 없는 그 두렵고 불안한 마음이었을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이렇게 두려운 상황 속에서 지쳐서 포기하고 말았을 거예요. 하지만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요셉이 보통 사람들보다 100배나 강한 이 의지력과 인내심을 가졌기 때문일까요? 요셉은 태어날 때부터 두려움을 모르는 강심장을 가졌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이유는 바로 딱 하나인데요. 그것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닫고 느끼고 믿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39장 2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요, 요셉이 아버지 야곱의 집에서 사랑을 받을 때 그와 함께 하셨어요. 또 하나님은 요셉이 형들의 그 미움을 받을 때에도 그와 함께 하셨어요. 심지어 요셉이 종으로 팔려서 보디발의 집에서 일할 때에도, 억울하게 감옥살이를 할 때에도 하나님은 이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요셉은요, 보디발의 집에서도 이 감옥에서도 형통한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평안한 삶을 살 수 있었다는 거죠. 우리도 요셉처럼요, 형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요셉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우리와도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그리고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영원히 함께 하시는 이 성령님을 통해 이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성령님을 마음에 모신 여러분과 이 전도사님은 모두 이렇게 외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외쳐볼까요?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심을 믿으라. 여러분, 지금 코로나로 계속해서 우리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죠. 요셉도 마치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어요. 하지만 그 요셉이 이겨낼 수 있었던 그 한 가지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요셉은 노예가 되어서도 포기하지 않았고 감옥에 가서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것처럼 여러분, 우리도 아무리 지금 상황이 어렵고 세상으로부터 교회가 많은 질타를 받고 그 다음에 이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우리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단 한 가지 이유만으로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지금 이 나와도 함께 하시고 이 나를 통해서 이 어려웠던 이 애굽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이제 이 어려웠던 이 한국을 나를 통해서 구원하시고 또 이 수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국교회를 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또 일으키실 것이라는 큰 꿈을 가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요셉처럼 나아간다면 우리가 앞으로 또 요셉의 이야기를 배울 텐데 하나님이 요셉을 사용하셨던 것처럼 이 전도사님과 여러분들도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전도사님이 한 가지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요셉이 굉장히 감옥에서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던 그런 일화를 담은 이 영화가 있어요. 그 영화의 애니메이션의 한 장면을 OST와 함께 잘 편집한 영상인데요. 전사님과 함께 볼까요? 왜 안 되지? 마법의 콧가루를 발라가지고 다시 자, 틀어주세요.
Do you hear me? Any kindness you take away. You were the one who gave me the dreams. You brought me the gift. Some gift. My dreams are lies. What have I done to deserve this?
I thought I did what's right. I thought I had the answers. I thought I chose the surest road, but that road brought me here. So I put up a fight and told you how to help me. Now just when I have given up, the truth is coming clear. You know better than I. You know the way. I've let go the need to know why, for you know better than I. If this has been a test, I cannot see the reason, but maybe knowing I don't know is part of getting through. I try to do what's best, and faith has made it easy to see the best thing I can do is put my trust in you, for you know better than I. You know the way. I've let go the need to know why, for you know better than I. I saw one cloud and thought it The sky. I saw a bird and thought that I could follow. But it was you who taught that bird to fly. If I let you reach me, will you teach me? For you know better than I. You know the way. I will let go the need to know why. I'll take what answers you supply. You know better than I.
네, 여러분들 어떻게 영상 잘 보셨나요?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있던 요셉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요셉을 크게 사용하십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정말 내 앞길을 알지 못할 정도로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고 하지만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끝까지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고 나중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간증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는 것을 말할 수 있는 여러분과의 전도사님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요셉은 계속해서 한 치 앞을 알 수 없는 어려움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포기하지 않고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이 요셉을 귀하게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 그것처럼 우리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하고 계속해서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우리를 붙드시고 도와주셔서 우리를 통해 이 어려운 한국교회와 이 한국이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예배드린 여러분의 모습 너무나도 멋지고요. 바로 오늘의 유튜브 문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요, 노예로 팔려갔는데 당시에 누구에게 팔려갔을까요? 이걸 잘 기억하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자, 누구에게 팔려갔는지 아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댓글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좀 교회에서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 기도의 성벽을 재건하라 해가지고 이 성벽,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데 벽돌이 필요하잖아요. 그 벽돌 한 장 한 장이 여러분들이 이 온라인 예배 드리는 시간, 그리고 또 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기도실이 있어요. 온라인 기도실. 틀어놓고 음악이 나오면은 이렇게 말씀 읽고 기도하면은 또 거기에 기도의 한 장이 이렇게 차곡차곡 차곡 쌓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전사님이 영상 밑에 또 출처 남길 테니까 그곳에 들어가셔서 또 여러분들도 어른분들과 함께 우리들도 우리 어린이들도 할 수 있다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도의 성벽을 재건하는데 여러분들도 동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전사님과는 우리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주에 보고요. 안녕! 큐.